어, 장난 아니에요.
I want it all. Records on the walls, pictures in the halls, just to prove I ball. What's the call I want?
쌤 привет. <laughs> 이번 영상은 그 용인 중앙시장 가가지고 재료들을 사왔잖아요. 국시라는 음식을 만들 거예요. 그때 한번 먹어봤는데 한국의 냉면과 비슷한 음식이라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일단 제 재료는 안심, 양배추, 토마토. 원래는 큰 토마토 해야 되는데 큰 토마토가 좀 없어서 방울토마토, 그리고 오이, 양파, 양파 두 개, 그리고 고추. 그리고 면은 스파게티 면으로 해도 되고 이 국수 소면으로 해도 돼서 저희는 이걸로 할게요. 식초, 양조, 간장, 이거는 소금이에요. 설탕, black pepper, 다진 마늘, 고춧가루. 이건 제가 장식인 줄 알았어요. 고수. 고수의 냄새가 진동을 해서 좀 힘들어요. 네. <laughs> 네, 이거 이제부터 양배추 잘라볼게요. 잘라주고, 양배추 숨을 죽여야 된다 그래서 요 이만큼 넣고 이렇게 그대로 십 분 정도 오이를 자를게요. 네, 이거 오이도 마찬가지로 소금 좀 넣어서 이것도 숨을 죽여줄게요. 다음은 양파, 토마토 절반을 썰어주고 썰어줍니다. 이렇게 잘라주시면 되고, 이거는 이제 국시 육수 만드는데 사용되어지는 재료들이거든요. 부추는 얇게, 그래서 고기를 자를 거예요. 고기는 길게. 이제 국시 육수 만들기 위해서 물을 일 리터 여기다 받아줄게요. 네, 여기다가 설탕 반 컵, 간장 두 스푼, 소금 한 스푼도 같이 넣어줄게요. 식초 세 스푼. 한번 먹어볼게요. 아, 역시 잘 만들었네요. 이거까지 다 됐고 볶으러 갈게요. 토마토 넣어줄게요.
이만큼?
자, 후추. 어, 살짝 느낌은 제가 아는 러시아 음식 중에 보르시랑 비슷한 것 같아요. 보르시도 진짜 맛있는데 다음에는 보르시 만들어 볼게요. 자, 고기.
고추. 아이고, 잠깐만요. 간장 두 스푼. <laughs> 너무 맛있어서 하나 먹었는데, 아, 냄새가 완전 한국인들 취향 저격 냄새. 와, 장난 아니에요. 일단 이거 고기를 내가 덜게요. 이제는 저희가 스크램블 에그를 할 거예요. 스크램블 에그 하러 갈게요. 아까 제가 스크램블 에그라 그랬는데 스크램블 에그가 아니라 지단이에요, 지단. 제가 말 실수를 해가지고. 이 지단을 이제 그 위에, 그 위에 뭐야, 고명으로 얹을 거라서. 네, 이제 이거 아까 전에 해놨던 거 있잖아요. 설탕이랑 식초랑 고추기름 넣을 건데 설탕 한 스푼 넣을게요. 여기다가는 설탕 한 스푼 반. 이거는 사람의 취향에, 취향에 따라 다르죠. 이, 이 정도, 이 정도 넣을게요. 반, 반 스푼 정도 두 개 다 넣었어요. 식초는 아까 설탕이랑 똑같이 여기 한 스푼, 한 스푼 넣고 여기 한 스푼 반. 후추도 넣을게요. 후추 한번. 빨리 만들어서 빨리 먹어야겠어요. 이제 면만 준비하면 돼요. 면을 만들게요. 여러분들 근데 모르시는 분도 많은데 여기 이런 거 보면 여기 안에 구멍 있잖아요. 이거 이게 일 인분의 양이래요. 여기다 이렇게 넣어요. 그러면 쑥 나오죠? 이게 일 인분이래요. 삼 인분. 네, 그러면 이제 플레이팅을 할게요. 자, 이거 국물이 많아서 가져갈게요. 국물이 흐를 것 같아서 고추기름은 취향 따라서 넣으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일단 안 넣고 먹어볼게요. 드디어 먹어볼, 먹어볼게요. 맛있겠다. 쿠스나. <laughs> 뭐라 그래. 맛있어요. 네, 만들었어요. 힘든 만큼 더 맛있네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빠까빠까.
하나, 둘, 아, 잠깐만.
쌤님의 <laughs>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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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잠깐만.
이야, 이야. 아.
What's the goal? I want it all. What's the goal? I want it all.